유리에 묻는다. 이기철. 나는 언제 피는 꽃처럼 육체를 향기로 가득 채울 수 있을 것인가? 나는 언제 계절처럼 찬란하게 옷 갈아입을 수 있을 것인가? 높은 곳으로는 못 올라가는 시냇물처럼 나는 언제 바닥이 더 즐거운 물의 마음이 될 것인가? 나는 언제 살 속에 집을 짓고 수정의 영혼을 그 안에 앉힐 수 있을 것인가? 나는 언제 해골의 물을 마시고 하룻밤 사이에 득도할 수 있을 것인가? 내 문득 유리에 닿는 날, 나는 모든 병자들에게 입맞추고 거지에 무릎 꿇을 수 있을 것인가? 나는 언제 한 개의 삽으로 남산을 옮길 수 있을 것인가? 나는 다만 하나의 시인으로 풀잎처럼 세상 가운데 흔들리며 흔들리며 저물 것인가?